네, 지금 교재에 보시면은 삼백이십 페이지에 어, transform하고 그 다음에 뭐 distort 그런 거 있는데, 어, 지금 해볼 거는 오브젝트, 뭐 오므리기, 부풀리기라고 되어 있는데, 예, 여러분들 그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은 제가, 어, 네모를 하나 그려볼게요. 네모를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음, 이크. 네, 이렇게 네모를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제 에펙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distort and transform이라고 있을 거예요. 그죠? 에펙 안에서 distort and transform에서 보면은 pucker and blow, 예, 빵꾸 났다고 하죠? 예, 펑크 났다고. 자, pucker and blow 가시게 되면은 여기서 preview 미리 체크하시고, 그러니까 punc는, puncker는 말 그대로 뾰족하게 이제 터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bloat은 풍선처럼 이렇게 부풀르는, 예, 그런 형태가 되겠어요. 이렇게 꼭 그거 같죠? 그 뭐지? 그 네이크로바. 예, 네이크로바 비슷하죠? 이렇게 부풀리는 효과를 말하게 되겠어요. 그리고 보니까 별도 있네요. 그죠? 예, 별 같은 것도 할 수도 있을 거고, 어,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도형을 갖다가 부풀리거나 아니면은, 음, 뭐 이렇게, 예, 펑크난 것처럼 그렇게 만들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예, 요 로고 있죠? 예, 올뎃육아 소중한 우리 아이를 위한 체험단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안에는 도트 패턴이 들어가 있네요. 도트 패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렇게 좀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뽀글뽀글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뭉게뭉게 들어있잖아요. 그죠? 뭐 얘네들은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를 만들 수 있을 텐데, 예, 일단은 두 가지 형태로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 컨트롤 R 눌러서 컨트롤 R, 컨트롤 R을 누르게 되면은 눈금자가 나오고, 눈금자를 눈금자 안에서 가이드를 꺼내게 되겠죠. 그리고 원 툴을 이용해서 정원을 하나 그려줄게요. 센터를 중심으로 Alt Shift 키를 눌러서요.
그리고 이제 면을, 예, 면을 이렇게 노란색 넣어주고, 그 다음에 잠궈 버릴게요. 컨트롤 숫자 이 또는 Object에서, 예, 여기에서, 예, Unlock All 해가지고 lock을 걸어주는데 Select 선택된 거를 lock을 걸어준다. 이렇게 lock을 걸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요, 흰색으로, 예, 색깔을 흰색으로 원을 갖다가 그려주시는데, 한 위쯤에다가 Alt Shift 키를 누르고 작은 정원을 그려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요. 위에다가 그 다음에 Rotate 도구를 이용해서 센터에다가 커서를 놓고 Alt 키 누르고 클릭. 그럼 얘가 돌아가죠. 돌아가는데 십오 도, 십오 도, 십 도 좀 이렇게 붙게, 붙게끔 해줄 거예요. 어느 정도는. 그 다음에 카피, 예, 떨어지는 게 아니라 붙, 붙게 만들어주고 컨트롤 D 반복 실행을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예, 가운데가 비어있으니까 Alt Shift 키를 눌러서 가운데 원을 채워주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보면은 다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드래그에 선택한 다음에 이제 그 윈도우에서 Pathfinder를 열어서 머지 이렇게 하나로 합쳐 주실 수가 있겠어요. 네. 이렇게 만들어도 되겠죠? 이렇게 뭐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된 것처럼, 예. 이렇게 만드셔도 되겠고, 아니면은 아까 우리가 사각형을 만들어 가지고 뽀글뽀글하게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제가 음, 도형 툴을 꾹 누르시게 되면은 사각형 같은 경우는 네모를 가지고 하다 보니까 에펙에서 이 안에서 Pucker and Blot을 선택해서 예, 얘를 갖다가 부풀리기, 예, 색깔이 지금, 예, 색깔이 없으니까 잘 안 보이는구나. 색깔 좀 넣어야겠네요.